Beelink Mini S12 Pro 미니 PC는 현대 사용자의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된 고성능, 공간 절약형 데스크톱 대안입니다. 최첨단 하드웨어, 세련된 디자인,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홈 오피스, 멀티미디어 애호가, 가벼운 게임에 적합합니다. Beelink Mini S12 Pro 미니 PC의 주요 특징 1. 컴팩트하고 모던한 디자인. 공간 절약형 폼 팩터, 작은 공간에 완벽하게 들어맞아 미니멀리스트 설정에 이상적입니다. 내구성 있는 구조, 세련되고 견고한 섀시는 장기간 사용 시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2. 고성능 프로세서. 인텔 12세대 프로세서, 인텔 코어 i5 1235로 구동되는 Beelink Mini S12 프로는 뛰어난 멀티태스킹 기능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성능, 10개의 코어와 12개의 thread로 비디오 편집, 사무 작업, 캐주얼 게임과 같은 까다로운 작업을 손쉽게 처리합니다. 3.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 및 메모리. 업그레이드 가능한 램, 16GB DDR4 램이 제공되며 멀티태스킹을 강화하기 위해 최대 32GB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대용량 스토리지 옵션, 빠른 512GB NVMe SSD가 사전 설치되어 있으며 추가 SSD 또는 HDD를 지원합니다. 4. 고급 연결 다중 포트, 원활한 연결을 위해 USB 3.2, USB-C, HDMI, 이더넷 및 오디오 잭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피 6 및 블루투스 5.2, 인터넷 및 주변 장치에 대한 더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5. 뛰어난 그래픽 성능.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스, 비디오 스트리밍, 사진 편집 및 가벼운 게임을 위한 뛰어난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듀얼 4K 디스플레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놀라운 4K 해상도로 듀얼 모니터 설정을 지원합니다. 6. 에너지 효율성 및 조용한 작동. 낮은 전력 소비, 기존 데스크탑보다 에너지를 적게 소모하여 전기 요금을 줄입니다. 결론. Beelink Mini S12 Pro 미니 PC는 다재다능한 컴퓨팅 장치를 찾는 모든 사람을 위한 강력하고 컴팩트하며 저렴한 솔루션입니다. 인상적인 사양과 에너지 효율성, 조용한 작동이 결합되어 홈 오피스, 학생 및 멀티미디어 애호가에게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Beelink Mini S12 프로로 작업 공간을 업그레이드하고 원활한 컴퓨팅 경험을